시네마테크 친구들 영화제 10회를 축하드립니다. 저도 몇 차례인가 이 친구들 영화제 즐거운 마음으로 참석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느새 10회를 맞았다고 하니까 새삼 감회가 새롭습니다. 공포의 역사는 14회 전주국제영화제에서 국제경쟁부문 대상을 받았던 작품인데요. 급진적인 그런 형식의 필터를 통해서 관객들에게 굉장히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작품이라서, 그리고 특히 이 영화에서 사운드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관객들을 어떻게 새로운 오감의 어떤 영역으로 들여다놓고 체험시키는지에 관해서 우연찮게 TV로 보게 된 샘 페킨파 감독의 영화들이었어요. 다른 미국 영화들에서 볼 수 없었던 어떤 반역의 의지라고 할까요? 견고해진 산업 시스템 속에서 상업영화의 표준이 달라지고 한편으로 비평적 관점에서는 덜 흥미로운 영화들이 나오고 대중적인 관점에서는 보다 원만하고 좀 평평한 그런 영화들이 이제 득세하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아요. 또 앞으로 향후 5년 후에는 정반합 밀고 당기는 그런 역학에 따라서 지금보다는 더욱 흥미로운 영화가 나오지 않을까. 왜냐하면 굉장히 많은 젊은 감독들이 저예산의 독립영화를 만들고 있고, 저는 그들 가운데서 또 새로운 어떤 뉴웨이브의 바람이 어떤 하나의 세력, 덩어리로 한국 영화 전면에 부상할 날이 곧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라는 개념은 그렇게 뭔가 부당하게 평가받거나 잊혀지거나 소외되어 있는 영화들에게 그런 영화들이 외롭지 않다는 거, 외로운 존재가 아니라는 걸 서로 어떤 동지적 감정을 갖고 확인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친구라는 걸 확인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영화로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고유의 어떤 소중한 공간이라고 할까? 최고의 안식처라고 할까? 그런 느낌으로 굳건히 버티고 서서 계속 더 많은 친구들을 만들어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게 됩니다.